마산 진북면에 있는 공장을 매매합니다. 진북산업단지와 연접한 곳에 있는 공장입니다. 대지 사천삼백삼십팔 평방미터 천삼백십이 평, 건물은 공장동과 사무동이 있으며 연면적은 천칠백삼십삼 평방미터 오백이십사 평입니다. 진입로 너비는 팔 미터에서 십 미터 정도이며 출애라 진입이 가능합니다. 공장 층고는 십이 미터이고 오 톤 크레인이 이 대 있습니다. 이천십이 년 유월에 신축한 건물입니다. 창원국가산업단지까지는 차량으로 이십 분이면 도달할 수 있고 고성 통영 거제까지는 사십 분이면 도달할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. 매매 가격은 삼십육억 원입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선하부동산으로 문의해주세요. 좋은 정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